요소. 아까 앞에 시의 특성을 보여드릴 때 1번이 운율성이었죠. 그 시에서만 느껴지는 그 묘한 리듬감. 그래서 예전에는 시가 그대로 노래 가사가 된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왜 우리 대표적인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아시죠? 요즘 아이들은요, 이거를 시라고 하면 그거 노랜데 라고 해요. 원래는 시였는데. 그러니까 시가 그대로 노래 가사가 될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고유의 운율감, 리듬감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상. 우리가 시를 읽으면 마음속에 저절로 마음속에 떠오르는 어떤 감각적인 느낌, 영상 이런 걸 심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제. 근데 사실 주제는요, 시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소설에도 수필에도 희곡에도 들어가요. 우리가 국어를 공부할 때 사실 또 문학만 주제가 중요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비문학, 뭐 설명문학, 논설문을 공부할 때에도 주제는 항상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작품을 공부하시든 어떤 글을 읽으시든 여러분이 따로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문학작품도 좋지만 내가 따로 다른 문학작품, 다른 글들 많이 읽어야지 하고 따로 읽으시거나 뭐 문제를 푸실 때 반드시 어떤 작품, 어떤 글을 읽으시든지 간에 주제는 꼭 파악하셔야 돼요. 그게 아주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이 작품의 이 시의 주제는 이러이런 것 같아. 적어도 주제의 파악은 꼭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만큼 주제는 중요합니다. 요 세 가지를 시의 3요소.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외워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운율심상 주제인데 뭐 그 합해봤자 6글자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가끔 귀찮아서 혼자 운심주, 운심주 하고 외워요. 근데 운심주 저 따라서 운심주, 운심주 하고 외우시다가 나중에 막상 쓰려고 하는데 운심주가 뭐지? 이러면 안 되겠죠. 운율, 심상, 주제. 자, 그 다음 4번은요. 시 형식적 요소입니다. 자, 여기 시어, 시에 쓰인 말, 단어. 그게 모여서 시구, 구절. 그리고 그 구절에 모여서 한 줄, 그 한 줄을 시에서는 행이라고 하지요. 그 한 줄 한 줄이 모여서 만들어진 의미의 단위, 연, 그리고 연이 모여서 한 편의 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제외한 1번부터 4번까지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커지는 거죠. 시어가 모여서 시구, 시구가 모여서 행, 행이 모여서 연, 연이 모여서 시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이제 음부가 나와 있는데 이 음부는요, 시를 읽을 때 한 번에 끊어 읽을 수 있는 단위, 숨을 쉴 수 있는 곳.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교재에는요, 예가 나와 있을 겁니다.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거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제 그게 음보 표시예요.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한 행을 세 번 끊어 읽으라는 것. 그 끊어 읽는 단위를 음보라고 합니다. 근데 가끔 이 음보가 여기 지금 뭐 예문에도 나와 있지만 띄어쓰기랑 일치하죠. 그래서 가끔 어떤 분들 중에는 음보를 띄어쓰기라고 알고 있는 경우도 있으신데 띄어쓰기 아닙니다. 끊어 읽는 단위, 끊어 읽는 단위를 음보라고 한다. 참고로 이제 시조 같은 경우에 한 줄을 이제 그걸 원래는 이제 한 장, 한 줄을 시조에선 장이라고 하는데 그 한 줄을 시조 같은 경우는 한 줄을 네 번 끊어 읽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시조는 사음보다. 그리고 우리나라 민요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뭐 저는 무슨 노래를 불러도 노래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몇 음보? 삼음보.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시에서 작품에서 많이 만날 수 있는 음보는 삼음보 또는 사음보가 많습니다. 자, 근데 이게 띄어쓰기가 아니라 끊어 읽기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 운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율은 워낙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운율만 또 따로 공부할 수 있어요. 운율. 다른 문학에서 느낄 수 없는 독특한 말의 가락. 그래서 오죽하면 시만 운율이 있는 문학이라고 해서 운문, 운율이 있는 문학이라고 해서 운문이에요. 그리고 이 운율이 없는 여기 다른 문학 있죠? 소설, 수필 얘네들은 뭐라고 하냐면 산문이라고 합니다. 산문. 이렇게 나누는 아주 중요한 기준, 운율. 자, 그런데 그 운율에는요, 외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외형률은 시를 읽을 때 말의 가락이 밖으로, 이 외자가 바깥 외자죠. 이 바깥으로, 시 겉으로 드러나는 운율을 외형률이라고 하는데 좀 더 쉽게 설명을 말씀드리자면 무엇인가가 규칙적으로 규칙적으로 나타나는 운율을 외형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규칙적이냐에 따라서 음보율, 음수율, 음위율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음보는 조금 전에 공부했죠? 조금 전에 공부했습니다. 그 끊어읽기가 일정하게 반복되는, 끊어읽기가 일정하게 반복되는 그 대표적인 예가 시조. 시조는 각 줄을 정확하게 네 번씩 끊어 읽어야 되거든요. 사음보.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음보율. 음수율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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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 수, 글자 수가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걸 음수율. 그 다음 음위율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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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입니다. 위치.
비슷한 일정한 위치에 똑같은 글자가 반복되는 걸 음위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는요, 그 각각의 운율에 대한 예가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요것만 보고 있으면 뭐 끊어읽기는 음보, 글자 수는 음수, 위치는 음위율인데 이렇게만 이제 알고 있으면 이 기억이 오래 안 가요. <laughs> 그래서 되도록이면 예문과 같이 아, 이런 걸 음수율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 예문 같이 참고하시고, 지금 우리 교재에는 외형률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잠깐 필기하셔야 돼요. 혹시 또 펜 중간에 떨어뜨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펜 드시고 필기 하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운율에는 외형률 말고 또 뭐가 있냐면 내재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적으셔야 돼요. 내재율. 얘는 바깥 외지요. 그럼 얘는 뭘까요? 그렇죠. 안내자입니다. 그러니까 운율이 바깥에 드러나는 게 아니라 안에 숨어 있어. 안에 숨어 있다. 근데 도대체 문학작품의 안이 어디를 얘기하는 건지 책을 뒤로 봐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내재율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외형률이 규칙적인 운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내재율은 불규칙. 운율에 뭔가 규칙성이 안 느껴져. 굉장히 자유로워. 불규칙적이야. 그런 운율을 내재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는 무조건 운율이 있습니다. 근데 작품마다 내재율이 있을 수도 있고 외형률이 있을 수 있죠. 참고로 우리가 만나게 될 작품들 중에는 외형률보다는 내재율이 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재율은 불규칙적이니까 뭐 이런 음보, 음수, 음위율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 꼭 필기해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의 종류입니다. 시의 종류. 자, 먼저 형식상 종류하고 나와 있는데 정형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해진 형식이 있다. 정해진 형식이 있다. 틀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 일정한 형식에 맞추어 내용을 전개하는 것을 정형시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예가 시조, 시조. 여기 뭐 나머지 가사, 향가, 뭐 일부 현대시하고 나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작품을 통해서 만날 때 가장 정형시, 정형시 다운 가장 자주 만날 수 있는 정형시는 시조, 시조. 시조는 나중에 제가 뭐 작품을 통해서 나중에 따로 뭐 알려드리기도 하겠지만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얘기해보면 시조는 3장 6구 45자 내외 사음보라고 하는 형식이 아예 정해져 있어요. 그 형식에 맞춰 써야 한다라는 거죠. 이런 걸 정형시라고 하고 대표적인 예가 시조다. 자, 그 다음 자유시는 자유로워서 자유시야. 뭐 이런 형식 없어. 말 그대로 자유로운 형식.
자유로운 영혼, 자유로운 형식을 지닌 시로 오늘날 대부분의 시가 이에 속한다. 뭐 그렇게 특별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자유시는 운율이 내재율이겠죠. 내재율이 많겠죠. 자, 그 다음에 산문시가 있습니다. 선생님, 조금 전에 분명히 시는 운율이 있어서 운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산문시예요? 시는 시인데 운율감 뭐 느낄 수 없는 데다가 굉장히 불규칙적이고 마치 진짜 무슨 글 읽는 것처럼 시가 옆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써져 있는 것을 산문 같은 느낌을 준다. 그래서 줄글로 된 시, 마치 글처럼 옆으로 쭉쭉쭉쭉 늘려섰기 때문에 산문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산문시라고 합니다. 그래도 얘는 시예요. 시입니다. 산문시, 시입니다. 시이기 때문에 얘도 운율이 있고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자유로운 거예요. 제일 덜 자유로운 거, 자유로운 거, 아주 많이 자유로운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교재에는 형식상 종류만 나와 있고 내용상 종류는 나와 있지 않죠. 자, 내용상 종류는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내용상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서정시, 서사시, 극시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배우는 거의 대부분의 시는 내용상 종류로는 서정, 서정, 정서, 감정을 표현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내용상 종류로는 서정시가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 공부하실 내용은 뭐냐? 심상입니다. 앞에서 심상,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시의 3요소 중에 하나잖아요. 마음속, 마음심, 마음속에 떠오르는 감각적인 인상이나 느낌을 심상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5가지 감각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시각, 후각, 미각, 청각, 촉각까지는 5개의 감각 맞지요? 그래서 시에서 어떤 색깔이 나오면 시각, 어떤 냄새가 나오면 후각, 어떤 맛이 나오면 미각, 차갑다 뜨겁다 이런 거 나오면 촉각, 소리가 나오면 청각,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공감각이라고 하는 것만 조심하시면 되는데, 자, 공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뭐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둘 이상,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5가지 감각 중에 2개 이상의 감각이 합쳐진, 2개 이상의 감각이 어우러진 감각을 공감각. 가끔 글자 그대로 해석하시면서 공감각, 공, 영, 빵, 제로, 감각이 없다는 뜻이야. <laughs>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공, 제로, 빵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는 5개의 감각 중에 2개의 감각이 어우러져 쓰이는 것을 공감각이라고 한다. 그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우리 작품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공감각적 표현이 나왔을 때 이런 게 공감각입니다. 물론 우리 지금 교재에는 예문이 나와 있기도 하지만 그 작품을 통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시의 표현 방법. 시는 소설이나 수필보다는 다양한 표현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비유, 어떤 사물의 모습이나 형태를 좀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요거죠. 다른 사물에 빗대어 표현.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뭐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좀 다른 거에 빗대어서 표현한다. 이걸 비유라고 해요. 근데 내가 원래 표현하려고 하는 거랑 내가 빌려와서 빗대어 표현한 거랑 요 둘 사이가 비슷해야 돼요. 영 딴판이면 안 돼요. 자, 나 깡쌤, 저 깡쌤은 호박꽃하고 장미꽃 중에 어디에다 비유를 하면 더 좋을까요? 어디가 좀 더 비슷한가? 저는 그냥 혼자 저를 디스하려고요. 저는 호박꽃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하고 내가 빌려온 빗대어 표현하는 거하고 비슷한 점이 있어야 비유가 제대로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그 표현법에는 먼저 은유법, A는 B다, 깡쌤은 호박이다 라고 하는 거, 이게 은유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직유법은 뭐뭐처럼 뭐뭐같이가 들어가요. 깡쌤은 호박처럼 둥글넓적하다, 호박처럼 호박같이, 이런 거 직유법이라고 하고요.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뭐 전봇대가 졸고 있다, 뭐 나비가 춤을 춘다, 제비가 노래를 한다, 사람이 아닌 것들을 사람처럼. 그 다음 대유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우리가 사실 자주 만날 수 있는 표현법은 아닌데, 대유는 하나나 부분을 통해서 전체를 대표하는 걸 대유법이라고 합니다. 뭐 어떤 시에 보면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표현이 나와요. 한라 제일 남쪽, 백두 제일 북쪽이죠. 근데 우리나라에는 한라와 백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한라와 백두를 통해서 우리나라 전체를 대표한다. 이런 걸 대유법이라고 한다. 풍유는 속담, 속담을 통해서 나타내는 걸 풍유법이라고 합니다. 자, 반어와 역설이 있는데, 자, 요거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 반어는 말 그대로 해석하세요. 반대로 표현하는 걸 반어라고 합니다. 반대로. 자, 우리 교재는 이런 예가 나와 있어요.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우리다. 사실은 슬픈데, 굉장히 슬픈데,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우리다. 마음과 반대로. 이런 게 반어고요. 역설은요, 표현 자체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자, 우리 교재에 보시면 찬란한 슬픔의 봄. 이거보다 뒤에 있는 소리 없는 아우성. 이거 잘 보세요. 소리가 없어. 소리가 없는데 아우성이야. 아우성이라고 하는 건 갑자기 내 앞으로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확 지나갈 때 나도 모르게 아! 하고 소리 지르는 게 아우성인데 소리가 없대. 이게 성립될 수 없죠. 이런 것을 역설법이라고 합니다. 뭐 이것 말고도 표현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표현법은 일단 이름들만 익혀주셔야지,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예문 말고 예문을 가지고 표현법을 아는 것보다는 우리가 작품을 공부할 때마다 그 표현, 나와 있는 표현을 가지고 이게 바로 반어법입니다. 이게 바로 역설법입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게 제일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표현법에 이런 다양한 표현법들이 시에 많이 쓰이고 있다. 여러분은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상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상징은 좀 내가 나타내려고 하는 게 추상적이야. 추상적. 추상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만질 수 없는 것들, 우리 머릿속 생각들, 이런 거를 추상적이라고 하잖아요. 그 추상적인 것을 좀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어떤 사물, 뭐 이런 걸 통해서 구체적인 사물로 표현하는 방법. 근데 아까 비유는 내가 표현하려고 하는 거랑 빗대어 표현하는 거랑 비슷한 점이 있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상징은 유사성이 없어도 된다. 그래서 시 같은 경우에 성격이 상징적이다라고 나와 있는 시는요, 좀 어려워요. 해석하기가 <laughs> 어려워요. 시인은 이 시어를 통해서 이 시어를 왜 썼을까? 이 시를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게 뭘까? 그리고 비유는 내가 원래 나타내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빌려온 거가 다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뭐 깡쌤은 호박이다. 그러면 깡쌤 호박, 그렇다는 뜻이구나. 근데 이 상징은요, 내가 원래 나타내고자 하는 건 빼고 빌려온 것만 시에 표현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상징적인 표현은 해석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작품 공부하다가 요 시어의 상징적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라고 제가 알려드린다면 그거는 좀 의미를 신경 써서 눈여겨봐 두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시 관련 이론 마지막 시적 허용 나왔죠. 시적 허용은 허용이 뭐야? 허락한다는 거죠. 시적인 표현이니까 허락할게. 원래는 이런 표현 쓰면 안 돼. 왜? 문법에 어긋나니까. 문법에 맞는 표현이 아니야. 그래서 허락하면 안 되는데 시적인 표현이니까 허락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의 감정을 극대화하기 위해 문법에 맞지 않거나 시인이 좀 의도적으로 새로운 단어 등을 창조해서 표현하는 걸 시적 허용. 그래서 우리 교재에는 뭐 우리 어머니를 울 엄매, 그 다음 텅 빈, 두 글자로 써야 되는데 텅 비인. 그래서 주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적 허용은 뭐 글자 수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것이 일반적인 시적 허용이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와 관련된 기본적인 이론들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여러분이 그 시에 대한 지식으로 밑바탕 이렇게 알고 계시면 이제 이 위에다가 작품들 공부하시면서 이 작품에는 그래서 이런 운율이 쓰였구나. 여기 시적 허용이 나왔네. 여기 위 표현에는 뭐 은유법이 쓰였는걸 하면서 이제 공부하실 때 조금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고요. 이제 우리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뒤로 쭉 여러 개의 작품들이 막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하셔야지만 그 작품들 공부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고, 지금 공부하신 내용들 중에 뭐 적어도 한 가지 정도는 이제 작품과 관련해서 얼마든지 시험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아주 아주 기본적인 이론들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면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수업 시작할 때 저한테 맡겨주신 여러분의 눈과 여러분의 귀와 여러분의 영혼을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왜?
수업이 끝났으니까. 수업이 끝났는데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좀 그렇죠. 깨끗하게. 이 학생 표정 자세히 보시면요. 아주 딱 팔짱 끼고 자신감 있게 아주 오늘 보람찬 수업이었어. 수업 끝! 하고 이렇게 아주 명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업 뭐 저 깡쌤이 쏘는 통큰 국어는 여기서 끝나지만 여러분의 공부는 끝난 게 아니죠. 되도록이면 요 수업 끝나고 조금만 쉬셨다가 이 시간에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